코지 코더.
네, 이번 영상에는 함수를 정의하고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이 setup function 밑에다가 함수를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greeting이라는 함수를 만들 건데 이 화살표 함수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greeting이 있고 함수를 이 greeting이라는 변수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return을 이렇게 hello라는 값을 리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greeting이라는 함수를 여기 setup function에서 리턴을 해줄게요. 네, 이렇게 리턴을 해주면 이 greeting이라는 함수가 template에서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지워주고 지금 여기서 저희는 이 name이라는 변수를, 이 데이터를 여기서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이 greeting 함수를 통해서 이 hello라는 문자열을 여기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중괄호 두 개랑 중괄호 두 개 이렇게 닫아주고 여기서 greeting 이란 함수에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함수이기 때문에 뒤에 이렇게 괄호를 붙여줘야 돼요. 그리고 브라우저에서 열어보면 이렇게 hello라는 문자열이 출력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코지코더 1이 아닌 hello가 잘 출력이 되었습니다. 네, 모든 언어의 함수가 그렇듯이 이 함수에서 매개 변수를 받아서 그 매개 변수를 이 함수 안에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럼 이 greeting에서 name이라는 매개 변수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hello를 하고 여기서 name, 그래서 hello name이라는 값을 리턴하는 그런 함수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러면 이 greeting이 여기서 사용할 때 이제 인자로 그 name 이름을 여기다 넘겨주면 이제 hello 하고 그 이름이 여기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여기다가 제가 코지코더라는 string을 한번 넣어 볼게요. 저장을 하고 브라우저에서 열면 이렇게 hello, 코지코더라는 문자열이 잘 출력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코지코더라는 string을 넣었는데 여기서 이 string 대신에 여기에 있는 변수를 저희가 지금 여기서 리턴을 해서 template에서 접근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이 name을 여기 인자로 넣어줄 수도 있어요. 저장을 하고 브라우저에서 열면 이렇게 hello 코지코더 1이 잘 출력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저희가 하나의 함수가 있는데 그 함수가 더 필요하시면 여기서 이렇게 몇 개든지 함수를 정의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이 setup function 안에서도 이 greeting을 사용을 해서 네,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서 이 greet이라는 변수를 이렇게 리턴을 하고 greeting이랑 name 두 개를 리턴을 해서 여기서 사용하는 대신에 greet 하나를 리턴을 해서 여기에 이렇게 greet라고 넣어주셔도 이렇게 똑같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setup function 안에서 여러 개의 함수를 정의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그 정의된 함수를 리턴해서 template 안에서 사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 setup function 안에서 이 함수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Composition API에서 함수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